안녕하세요. 건강의 달인 건달입니다. 그동안 제가 안 보인다고 해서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셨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동안 건달티비를 준비하느라 찾아뵙지 못했었는데요. 이제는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요. 오프라인 강의도 준비 중에 있고요. 또 라이브 방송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제는 건강에 대해서 궁금한 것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통해서든 아니면 라이브 방송 때 즉석에서 질문을 주시던 아니면 오프라인 강의 끝나고 상담을 통해서든요. 다양한 방법으로 건강에 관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가 필요하신 단체나 상담이 필요하신 개인분들은요. 디엠이라고 하죠. 로고나 프로필 사진을 클릭하셔서요. 계정에 있는 이메일이나 메시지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드디어 삼 개월간의 준비 기간을 거쳐서 새롭게 탄생하였습니다. 이제 건나물티비가 아닌 건강의 달인 건달로 시작합니다. 이름이 건달이어서 대충대충 할 것 같지만요. 그렇지 않습니다. 속이 알차게 건강에 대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건달티비는요, 두 가지 버전으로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요, 그림과 이미지로 자세한 설명이 들어있는 버전과 이전 건나물티비에서 보셨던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는 버전으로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두 채널 모두 구독을 해 두시게 되면요, 다양한 형태로 건강정보를 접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냥 어려운 이론 이야기가 아니라요, 우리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정보로 꽉 채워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건나물티비의 건쌤이요, 건강의 달인 건달로 돌아왔습니다. 건달하니까 너무 불량하게 돌아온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속뜻을 아시면 직관적으로 잊어버리시지 않게 되실 것입니다. 예전 건나물티비의 경우에는요, 뭐 무슨 나물 이런 질문들이 많았었는데요. 이번 건달은 불량배가 아니라 건강의 달인의 준말로 건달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건달티비, 이제는 기억하고 싶지 않아도 자동으로 기억될 수 있겠죠. 앞으로 저 건강의 달인 건달이요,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구독자 수가 늘어나야 행사나 이벤트를 비롯하여서 라이브 방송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많은 분들께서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바른 정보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건나물티비를 마무리하고요. 건강의 달인 건달티비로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이전에 있었던 일들은 모두 잊어버리고요. 건강의 달인으로서 진실되고 정확한 내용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다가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언제든지 건강에 관련된 내용 중에서 궁금한 것이 있으시다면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영상으로만 아니라 오프라인 강의를 통해서 직접 찾아뵙는 시간도 마련할 예정이고요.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즉석에서 궁금하신 부분에 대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에서 강의를 할 때도 주로 토론식 수업을 많이 진행을 했었거든요. 참여하신 분들도 모두 좋아하시는 방식이었고요. 또 예상치 않은 질문들이 나와서 긴장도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건달티비가 시작되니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